바닷물을 담기 시작하는 남편. 아니, 농부가 바닷물을 어디에 쓰려고요?
고구마에 바닷물 많이 줍니다.
어?
갯벌과 함께 밀고 올라올 때 이때 최고 그 영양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. 내 생각이 그렇게 한 15년 이상 해왔어. 몇 개 했냐?
바닷물로 농사를 짓는 해수농업.
어? 그래요?
수천 년 전 이집트에서도 바닷물로 농사를 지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역사가 깊다는데요.
오, 그렇군요.
바닷물에는 70종 이상의 무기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친환경 비료로도 좋고 병충해도 예방할 수 있어 작물에 따라 알맞은 농도로 희석하여 사용한답니다. 하지만 안 좋은 시선도 많았다는데요.
과거에는 이제 바닷물 뿌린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작물을 죽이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해할 수 없다는 말들을 많이 하셨다 하더라고요. 아버지는 오랫동안 노하우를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해오셨기 때문에 딱 작물이 자라기에 좋은 그런 양을 알고 계시죠.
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도 해수농법을 고집한 이유가 있답니다.
이런 것이 굼벵이에요, 이게. 예. 굼벵이가 먹은 자국. 이거 보세요, 이거. 좀 심하게 먹은 거 아닙니까?
많이 먹었네.
오, 많이 먹었네요.
이런 거, 이 정도는 굼벵이 거의 포식하셨네, 포식. <laughs>
시작했을 때는 고구마가 6,000평인데 이파리만 보면 무성하니까 올해 고구마 잘 들었겠구나 했는데 이 굼벵이 안 먹은 거죠. 다 상품이 안 돼버렸죠. 아주 그때는 엄청난 실망과 1년을 어떻게 할까 하는 그런 쓰라린 아픔들 있죠.
막 그때 진짜 많이 울었어요. 굼벵이 딱 엎어져 갖고 있을 때는 너무 예쁜데 뒤집으면은 굼벵이가 먹고.
아이고.
그래서 막 나도 애 아빠한테 왜 이렇게 힘든 길을 가냐고. 애 아빠가 굼벵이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우리 먹을 것이 더 많다네. 그 말이 명언이 됐어요. 근데 진짜 그래도 우리 먹을 것이 더 많더라고요.